갑의 위치에 있는 강자들의 횡포가 심하다고 합니다. 세상에는 영원한 강자도 없고 영원한 약자도 없다 했습니다. 천석군은 천가지 걱정이요, 만석군은 만가지 걱정이라 했습니다. 정승보다 정승집 마름의 횡포가 더 심하다 했습니다. 갑의 입장에 있다고 사회의 지탄을 받는 기업 중에 혹시 정승집 마름이 하는 짓을 하는 경우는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을의 입장에서 피해만 입는 것처럼 호들갑을 떠는 사람은 없는 것일까요? 왜 우리나라의 갑과 을의 관계에서 말썽이 많이 나는 걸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상호 간의 진정성이 결여되었다는 점입니다. 첫째, 표리부동합니다. 나에게 이익이 된다 싶을 때는 갑도 을도 모두 간도 슬개도 다 빼줄 것 같이 행동합니다. 그러다 피해를 입었거나 입는다고 생각되면 그동안의 정리는 간 곳 없이 막말을 내뱉습니다. 상호 존중, 상호 이익이라는 개념은 없고 눈앞에 이익 챙기기에 급급하다는 말씀입니다. 둘째, 공정성이 결여되었습니다. 구두 계약도 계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식 계약에 날이 난 것조차 때로는 헌신짝처럼 내다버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셋째, 진정성이 결여되었습니다. 처음부터 갑의 입장에서 출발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도움을 받았다면 여유가 생겼을 때는 여유를 부릴 줄도 알아야 하는데 태도가 돌변해 신뢰를 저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갈등이 생길 소지가 발생하면 사전에 충분히 협의해서 갈등의 소지를 줄이면 됩니다. 거래관계에서 보고 들은 기밀은 외부에 발설해서는 안 됩니다. 갑이 없는 을이 존재할 수 없고 을이 없는 갑 역시 존재할 수 없습니다. 기업은 법적으로 인격을 부여받았을 뿐 사람들이 모인 조직입니다. 종업원들은 상대방을 대할 때 개인의 입장이 아니라 기업을 대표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갑과 을을 불문하고 기업의 입장을 대신하는 직원들의 교육을 철저히 실시해서 상대방에게 물질적, 정신적 손실을 끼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서로가 믿고 의지한다면 횡포를 부릴 이유가 전혀 없을 것입니다. 사람이 사는데 돈은 꼭 필요한 수단이긴 하나 사람이 돈 때문에 사는 것은 아닙니다. 미래에 대해 희망만 가질 수 있다면 오늘의 고통도 감내할 자신도 있고 여유도 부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인간이라는 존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